친구의 수상한 말, 당신은 무심코 피해자의 가족이 될 수 있다. 이 상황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 친구의 수상한 말, 당신은 무심코 피해자의 가족이 될 수 있다. 수상한 말의 정체. 주변의 친구나 동료가 특정한 사람을 향해 수상한 말을 반복한다면 당신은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수상한 발언은 단순한 익살이나 장난이 아닐 수 있으며 그 이면에는 심각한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특히 이런 행동은 조직 스토킹이라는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목표로 하여 다수의 사람들이 공동으로 괴롭히거나 위협하는 일종의 집단적 괴롭힘입니다. 이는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고 이루어질 수 있으며 아동 성인 모두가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향해 죽어와 같은 불쾌한 발언을 하거나 조롱하며 웃음을 터뜨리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우려스럽습니다. 소음 속의 괴롭힘. 이런 수상한 말은 종종 소음과 결합되어 피해자를 가혹하게 괴롭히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서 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몹시 불편하게 만들고 심리적 고통을 초래합니다. 피해자는 누구인가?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그들만의 세상에서 고립될 수 있습니다. 통제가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피해자에게는 심리적, 신체적 피해가 증가하게 됩니다. 정신적으로는 우울증, 불안장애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신체적으로는 만성 피로감, 면역력 저하와 같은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나아가 이러한 상황에 장기간 노출받은 피해자는 사회적 고립을 경험하게 됩니다. 광기의 사이클, 가해자의 정체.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행동을 보이는 가해자들 또한 무의식적으로 프로그래밍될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아 조종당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